지금 3시 다 됐고, 또 잠이 안 와서, 그러니까 자다가 잠이 안 와서 아까 깼잖아요. 그래서 팩하고 나서 세수를 말끔하게 하고 이제 스킨케어를 오늘은 좀 일찍 시작하네요. 근데 어차피 또 자겠지. 설마 하루 종일 안 자겠어? <clears throat> 근데 지금 잠이 1도 안 오네. 큰일이고. <gasps> 어떡해. 다 이거 거의 다 썼네. 괜찮아. 하나 더 했어. 내가 이럴 줄 알고. 그러니까 저렇게 조그만 거는 하나 더 사야 돼. 살 때. 아싸리 하나 더 사야 돼. 안 그러면은 항상 모자라. 항상. 그다음에 뚜껑이 지저분해 보이지? <clears throat> 여러분 항상 말하지만 이 청결을 잘 유지해야 돼. 여러분의 건강을 위하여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뭔가 지저분한 것 같아. 엄청 지저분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좀 짜증날 정도야. 그러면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. 이것도 반 정도 썼네. 아, 좋다. 아, 좋다. 노니는 향도 거의 없어서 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알로에 젤 있죠? 그거 바르는 느낌이에요. 얼굴 탔을 때나 자극받았을 때 피부 약간 진정 효과 하려고 많이 바르잖아요, 알로에. 약간 그런 느낌이야. 그다음에 이제 아파 보이니까 꼭 이거 발라줘야 돼, 입술에. 요즘 맨날 바르는 아이. 입술에 각질이 생기기 전에 발라줘야 돼, 아시겠죠? 그 다음에 일단 먹어야 되니까 기다려. 그 다음에 오늘은 요즘에 너무 마라쿠자 오일? <clears throat> 마라쿠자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일본 건가? 모르겠네. 일본 걸로 안 쓰는데. <clears throat> 아, 세포라구나. 다행이다. 그치, 난 일본 거 안 쓰니까. 일본 저는 반일 감정 있거든요. 그 위안부 문제 때문에. 저는 그런 사회적 문제에 관심이 되게 많아서 이 새끼들 다 죽어야 돼. 일본 애들 다 가라앉아야 돼. 나라 전체가 망해버려야 돼. 얘네들은 다시는 그 일본 원숭이 닌겐들 다 뒤져야지. <clears throat> 거의 안 써가지고 깨끗하네. <clears throat> 이따가 요걸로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. 아, 간지러.